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이 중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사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빌라도의 질문이라고 하는 제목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신념이 하나 있습니다. 역사는 진보하는데 그 진보는 질문에서 시작한다는 신념입니다. 처음부터 말이 어렵죠? <laughs> 이렇게 이해해 볼까요? 대부분의 아이가 엄마, 아빠 라고 하는 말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만들어내는 문장이 뭔지 아십니까? 이게 뭐야? 입니다. 아이는 눈에 띄는 것마다 궁금하지요. 인간의 욕구 중에 하나인 호기심이 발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는 것마다 질문을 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 아이는 세상을 이해하고 자라갑니다. 이렇듯 질문은 역사를 진보시킵니다. 전제주의와 민주주의의 차이는 질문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습니다. 전제주의는 지배자가 아무런 제한이나 구속 없이 마음대로 그 권력을 운용하는 체제이기에 질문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민주주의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하는 체제이기 때문에 질문이 자유롭게 허용됩니다. 그래서 자유주의라고도 하지요. 반면 전제주의는 독재주의라고 합니다. 결국 자유로운 질문을 허용하지 않는 전제주의로는 역사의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역사를 진보시킨 것은 민주주의요 자유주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라도의 다양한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그의 질문은 참으로 예리하고 정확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그의 질문은 감동적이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정작 그는 본인의 인생은 감동시키지는 못했습니다. 마지막 한 걸음만 더 내딛었으면 됐는데 그만 마지막 걸음에서 타협을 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빌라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빌라도의 다양한 질문을 통해 그가 진보시킨 것은 무엇이고 그가 마지막에 넘지 못한 걸음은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더욱 관심을 갖고 싶은 것은 그가 갖고 있는 한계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자 함입니다. 빌라도의 질문은 세 파트로 나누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을 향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향한 질문입니다. 셋째는 유대인을 향한 두 번째 질문이자 빌라도 자신을 향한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 빌라도의 첫 번째 질문에 집중하겠습니다. 유대인을 향한 빌라도의 첫 번째 질문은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였습니다. 빌라도는 새벽에 난데없는 방문을 받았습니다. 새벽은 공식 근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새벽에 난리를 치는 이를 만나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빌라도는 관정 밖으로까지 나가서 이 고발건을 접수해야 했습니다. 유대의 정결의식법에 따라 유월절에는 속된 것이나 속된 곳에 접촉을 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결의식에 부정을 끼치는 속된 곳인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고 빌라도는 밖으로 나와 이들의 고발을 접수해야 했습니다. 빌라도에게 이 고발은 자신의 새벽을 방해하고 더욱이 밖으로 나오게 한 귀찮은 고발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없다는 듯 질문을 한 것입니다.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사람들은 자신의 일상이 방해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제게 가끔 여론조사를 하겠다고 전화가 옵니다. 귀찮습니다. 영업을 위한 전화도 심심찮게 옵니다. 정말 귀찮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도 제법 있습니다. 당연히 귀 기울여야 하지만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습니까? 이렇듯 전도인들의 가정방문이 지하철이나 거리에서의 외침이 그들의 일상을 방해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꼭 이 방법뿐이 없습니까? 하며 싫어하는 것입니다. 무관심한 일인데다 귀찮게까지 하니 짜증을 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뭐 저도 길을 가다 전도인들을 만나 전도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들의 수고에 격려를 하며 목사라는 신분을 밝힙니다. 그러면 대개는 반가워하고 좋아합니다. 그런데 가끔 예의 없는 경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받은 전도지를 돌려주면 그래도 가지고 가라고 한다거나 구원은 받은 목사인지를 확인하려 하는 듯한 눈빛을 받을 때가 그런 경우입니다. 이럴 땐 저도 짜증이 납니다. 에이, 예의 없는 것들 하면서 말입니다.
사실 우리끼리도 이러한 무례함에 기분이 상한다면 믿지 않는 이들이 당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목사에게도 이 정도인데 다른 이들에게는 어떠할까 하고 상상하면 정신이 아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추천하고픈 책이 하나 있습니다. 리처드 마우 목사님이 쓰신 무례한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원래 제목은 Uncommon Decency입니다. 번역하면 비일상적인 정중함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죠. 마우 목사님은 이 책에서 다원주의 사회를 사는 그리스도인의 시민교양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는 이 다원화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복음의 진리를 드러내는 방법은 무엇보다도 정중하고 친절하며 관용을 드러내는 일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강조합니다. 사실 세상은 점점 사나워지고 전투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도 똑같이 사나워지고 전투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일상적이지 않은 비일상적인 정중함으로 일반 시민들을 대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마오 목사님은 제자직과 시민직을 동시에 말하면서도 오히려 시민직이 바탕이 된 제자직을 강조합니다. 이 시대에 더욱더 필요한 것은 시민교양을 갖춘 믿음임을 강조합니다. 물론 진리를 왜곡하는 거짓된 지적 체계에 대해서는 단호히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적 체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과 적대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마우 목사님의 강조점입니다. 사실 마우 목사님이 강조하는 것을 한국교회는 많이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를 지배하는 기본 신학이 근본주의이기 때문입니다. 근본주의 신학은 근대의 과학정신과 진화론 및 이에 근거한 성서 비평을 수용하는 자유주의 신학에 대항하여 성서의 문자적 진리를 주장하는 신학적 흐름을 말합니다. 특히 한국의 근본주의 신학은 에큐메니컬 운동, 즉 교회 일치운동과 타종교에 대한 태도에서도 대화와 타협보다는 정복을 통한 선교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대화와 타협이라는 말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한국교회가 근본주의 신학의 바탕을 두고 성장했기에 건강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가 근본주의라 일컫는 유교사상 때문에 여러 폐해를 겪었던 것처럼 한국교회도 근본주의의 틀에 매여 복음의 진보를 방해하는 것도 사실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절실히 필요한 것은 근본주의도 자유주의도 아닌 복음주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무슨 무슨 주의라는 것은 그 시대에 따라 하나님이 쓰시는 방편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주의라는 말도 시대에 따라 폐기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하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빌라도와 같은 이들이 우리 주변에 넘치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례한 기독교에 대해 불편해하고 귀찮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믿음의 자세는 시민교양을 갖춘 믿음입니다. 빌라도가 귀찮은 듯 질문을 하자 무리들이 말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무리들이 눈치를 챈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일침을 가한 것이지요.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회적으로 심각한 물의를 일으킨 사람이라며 이를 심각하게 다루지 않으면 심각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 은근히 압력을 넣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귀찮은 빌라도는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빌라도는 이를 종교적인 문제로 읽은 것입니다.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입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지극히 정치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정치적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그는 민감한 이슈들에 대해서는 정보가 밝았습니다. 그렇기에 무리들의 고발에 관심 없는 듯 휘말리지 않을 길을 찾은 것입니다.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그러나 무리들은 빌라도에게 결정적인 주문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는 곧 예수를 죽여달라는 것으로 예수를 죽게 하지 않으면 당신 재미없다며 일종의 협박을 한 것입니다. 이에 빌라도는 더 이상 피할 길이 없게 되었습니다. 무리들의 고발에 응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무리들은 빌라도의 약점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는 정치인이기에 그의 정치적인 약점을 잡아 그를 옥죄인 것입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다 두 가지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는 누구나 약점이 있다는 점이고 또 하나는 약점이 예수님을 만나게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앞에서 다원주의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덕목은 예의를 갖춘 시민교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사실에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정답이 있다고 보는 사상입니다. 심지어 진리마저도 다양하다고 주장하는 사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점입니다. 다양성을 주장하는 것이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어 좋다는데 실은 이 폭넓은 선택이 함정이자 약점이 되는 것입니다. 딸 세비과 음식점을 갈 때면 될 수 있는 한 단품 음식점을 가려고 합니다. 음식의 종류가 많은 곳, 예를 들면 김밥 천국 같은 곳을 가면 음식 고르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여하튼 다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음식 한 가지만 파는 곳을 가면 삼 인분이요, 오 인분이요 하면 끝납니다.
선택의 폭이 넓다는 다원주의 시대는 사실은 불쌍한 시대입니다. 옳고 그른 것이 불분명한 시대이고 너무 많은 선택 옵션에 시간이 낭비되는 시대이고 다양함을 일일이 즐기려니 비용이 증가하는 시대이고 자기 확신에 찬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무엇이 진짜고 가짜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이니 이 시대는 불쌍한 시대입니다. 오히려 다양함이 약점이 된 불행한 시대입니다. 이 약점은 진리에 대해 목말라 있고 진짜와 옳음에 대해 애타하고 있습니다. 약점 잡힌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할 수밖에 없게 되었듯이 약점 많은 이 시대는 예수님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시대보다도 예수님을 절대로 필요로 한 시대가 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가 다원주의라고 비방하고 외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심각한 약점에 노출된 불쌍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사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감추려고 사납고 전투적인 것뿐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품고 다가가십시오. 가서 정중하고 친절하고 관용 있게 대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받아줄 때까지 인내하십시오. 또한 어떤 질문을 하든 진실하게 대답해 주십시오. 그가 감동받을 때까지 말입니다. 아멘. 주님, 다원주의가 풍기는 태도가 못내 불편하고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다원주의가 불안한 이 시대를 대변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불안에 빠진 이 세대를 구원할 유일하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복음을 전할 믿음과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신사적이고 친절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품위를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